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원피스 해적왕을 생각하면 안 되는 메이플의 와피스 해적 특집입니다. 약간 애매하면 전부 해적에 넣는 메이플 특성상 바다와 전혀 상관없는 직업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은 주의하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바이퍼 캡틴 스커가 그나마 해적 중에서는 바다 내음이 풍기는데요. 특히 바이퍼는 리마스터로 인파이트 느낌이 강하게 개선이 되었기 때문에 예전에 비해서 입문하기가 좋아졌습니다. 새롭게 추가된 훅 bomber가 생각보다 범위가 괜찮기 때문에 초반부터 육성이 나쁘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7초마다 Serpent Burster가 발동되기 때문에 타이밍에 맞춰서 공격하면 생각보다 사냥하는 손맛도 느껴집니다. Serpent Stone 5개가 모이면 Serpent Assault같이 화려한 광역기도 나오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가장 인기가 많은 해적이 아닐까 합니다. Serpent Screw의 one kill만 맞출 수 있다면 전 직업 중에서 가장 편한 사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케인 리버 지역에서 편한 육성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one kill이 생각보다 어렵기 때문에 세르니움으로 들어가면 어느 정도 현실에 타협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드밴스드 대시와 점프를 연달아서 눌러주면 슈퍼점프가 가능하기 때문에 사냥과 보스에서 적절하게 활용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디펜스 폼이 추가돼서 예전에 비해서 생존을 하기가 괜찮아진 것은 사실이지만 공격 적중 시 발동하는 메커니즘 때문에 여전히 보스 생존이 불안한 캐릭터입니다. 이번에 벨페로 데미지 감소율까지 너프를 받았기 때문에 일단은 모든 패턴을 피하고 본다는 마인드로 인파이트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무적 스킬이 극딜 관련 스킬에 전부 붙어있기 때문에 가까이 붙어서 공격하는 바이퍼 특성상 생각보다 보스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보스딜도 평딜 캐릭터인가 싶을 정도로 여전히 애매하기 때문에 사냥의 비중을 두시는 분들에게만 추천하고 싶은 해적 캐릭터입니다. 컨셉이 확실한 메이플의 사단장 캡틴입니다. 사단장님답게 개인 화기의 성능은 별로라서 다른 친구들을 적절하게 활용해 주셔야 합니다. 다행히 15초 쿨의 Strange Bomb, 30초 쿨의 Dead Eye, 30초 쿨의 전함 노틸러스, 45초 쿨의 데스 트리거, 75초 쿨의 Bullet Party 같은 다양한 광역 스킬과 성원 크루 같은 사출 스킬도 있어서 적응만 되면 사냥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Siege Bomber와 Battleship Bomber 같은 설치기까지 신경 쓰기 시작하면 약간은 정신이 없을 수 있습니다. Quick Draw가 auto가 되었기 때문에 평딜은 Rapid Fire를 쓰다가 헤드샷만 쿨마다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Sign of Bombard를 사용해서 battleship의 공격을 보스에게 집중시켜주고 Continual Aiming 같은 디버프도 넣어주면 기본 딜링 준비가 완료됩니다. Strange Boom을 제외한 나머지 광역 스킬은 쿨에 맞게 넣어주시면 되는데 데스트리거는 쿨마다 넣는 것이 효율이 좋습니다. 30초 쿨의 데드아이는 무적기면서 딜링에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잊지 말고 보스에서 활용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코강도 어렵고 보스 방법도 생각보다 까다로운 부분이 많은 캡틴입니다. 하지만 컨셉이 확실하기 때문에 꾸준히 키울수록 캐릭터의 진정한 매력이 보이는 느낌입니다. 고생 끝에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캐릭터라서 게임을 오랫동안 하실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반전 매력을 가지고 있는 캐슈입니다. 코강은 어렵지만 주력 사냥기에 퍼뎀이 좋기 때문에 사냥 시 one kill 컷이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자본들이 초반에 one kill을 내기가 좋습니다. 미니 캐논볼이 추가되면서 세로축 사냥 능력이 보완이 되었기 때문에 예전에 비해서 사냥이 편해졌습니다. 다만 사냥에서는 오토 모드보다는 수동 모드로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트윈 몽키스와 몽키 에스코트 같은 설치기와 소환수가 사냥을 추가로 도와주기 때문에 사냥이 겁나서 캐슈를 못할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캐슈는 긴 사거리와 엄청난 기동력으로 보스 생존을 하는 해적계의 메르세데스 같은 기분입니다. 기동력이 너무 좋기 때문에 캐슈를 하다가 루미를 하시면 갑자기 키보드를 던지고 싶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캐슈는 30초 쿨에 무적기인 ICBM도 있어서 보스 패턴만 잘 익히시면 생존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벅샷을 키고 나가는 엄청난 타수 덕분에 흔히 말하는 타격감이 엄청난 해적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지속적으로 너프를 받은 탓에 여전히 딜적으로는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다행히 최근에 벨페의 소폭 상향을 받았기 때문에 타격감과 기동력 두 개만 보고 하실 분들에게는 절호의 찬스일 것 같습니다. 리마스터로 0tier를 꿈꿨지만 현실은 뉴비 진입 0명의 불안한 태풍 스커입니다. 병력을 비롯해서 많은 스킬들의 후딜이 사라졌기 때문에 이제는 뉴비들이 하셔도 진짜 문제가 없습니다. 병력의 퍼뎀이 좋기 때문에 one kill도 편해서 진짜 이제는 해도 됩니다. 교화탄부터 시작해서 신뢰합일까지 사용하면 병력 파도만으로도 큰 연계 없이 사냥터를 마무리할 수 있고 극딜기인 창매 연격도 끊어치기로 사용하면 스커의 진노의 몬스터들이 순식간에 도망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맵에 따라서 이동 연계가 필요하기 때문에 다소 손이 아프다는 건 몰래 숨기고 싶은 단점입니다. 무적기가 45초로 가동률은 좋지만 연계 캐릭터 특성상 다소 컨트롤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약간 진입 장벽일 수 있습니다. 평딜과 극딜이 별반 차이가 없어서 가끔 나월을 향해서 키보드를 던지고 싶겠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참고 넘어가 봅니다. 연계 평딜 캐릭터 특성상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서 보스하는 재미는 조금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코강이 쉽고 one kill 컷이 좋기 때문에 사냥만 취향에 맞다면 한 번쯤 추천하고 싶은 스커였습니다. 무자본도 고자본도 모두가 힘든 메카닉입니다. 다행히 최근에 벨페로 로봇 mastery passive가 로봇 스택만큼 증가하는 방식에서 그냥 일반 패시브가 되었기 때문에 스택에 대한 문제가 해결되었는데요. 그런데 이것만 듣고 무작정 메카닉을 하다가는 가짜뉴스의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선 메카닉은 지갑이 뒷받침돼야 사냥이 자유로운 지갑 캐릭터입니다. 탱크 모드로 사출되는 homing 미사일부터 시작해서 설치 로봇들의 one kill이 빡센 편이기 때문에 무자본들은 시작하면 진짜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그런데 지갑이 있다고 무작정 메카닉을 키우게 되면 또다시 가짜뉴스의 피해자가 됩니다. 메카닉은 극딜 준비를 위해서 무려 15번의 스킬키를 눌러야 하기 때문에 딜을 넣는 과정이 무척 빡셉니다. 그렇다고 극딜이 강한 친구도 아니면서 200초 극딜이라는 근본 없는 극딜주기라서 파티에서 눈칫밥을 조금 먹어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파티 버프 자체는 괜찮기 때문에 1인분 자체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평딜과 극딜이 약한 캐릭터지만 지갑만 있다면 사냥만큼은 킹칸 메카닉으로 할 수 있습니다. 보스를 주고 사냥을 취하려는 지갑 유저들에게 추천하고 싶지만 무자본분들은 부디 가짜뉴스에 주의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갑자기 화면이 안 보이는데 저만 안 보이는 건가요? 사실 제가 드립치려고 또 은월을 놀려먹었습니다. 운영진이 파티 캐릭터로 못 박은 것 같은 은월이라서 솔플보다는 파티를 중요시하는 분들이 키워야 할 것 같습니다. 1stack당 크리티컬 확률 16%, 크리티컬 데미지 2%를 증가시켜주는 귀문진, 데미지 20%의 디버프인 약화 패시브, 최종 데미지 20%의 효율을 낼 수 있는 분혼격참, bind인 속박술, 1분마다 치명적인 상태 이상을 막는 소혼결계, 사혼각인의 디버프가 있는 적을 공격하면 체력을 회복, 2분 쿨에 최대 8초 동안 무적인 정령의 화신, 자체 일목숨 스킬인 활령강신, 6stack 기준 무적인 영웅공용 무적기인 프리드의 가호, 생존 스킬부터 다수의 파티 util을 가지고 있는 친구라서 파티에 은월이 있으면 왠지 모르게 마음이 포근해집니다. 하지만 비숍이 있는 게 더 낫기 때문에 여러모로 위치가 애매해지는 은월입니다. 거기다가 텔포 스킬인 후방 이동은 앞쪽에만 텔포 판정이라서 처음에는 스우 1페이지 연습이 필수적입니다. 극딜이 압축되었지만 최근에 한번 너프를 당한 상태라서 솔플 성능은 크게 기대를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폭류권이 연계 스킬이라서 점프키나 방향키로 캔슬을 해야 하면서도 one kill 컷이 무난한 편이 아니라서 초반에는 적응이 조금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용하는 버프가 적으면서 폭류권만 사용하는 사냥 방식 때문에 한번 중독되면 다른 캐릭터의 사냥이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딜링 방식이 폭류권 아니면 귀참으로 이어져서 간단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호강이 어렵고 파티 util 덕분에 현재 솔플 성능에 별다른 개선이 없기 때문에 파티에 진심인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PC방에서 효과음을 키면 동네방네 소문이 나서 전국구 인싸가 되어버리는 그란디스 아이돌 엔젤릭 버스터입니다. 전체적으로 핑크핑크하면서 코디를 변신 전과 변신 후로 할 수 있어서 코디를 좋아하는 유저들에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코디 비용이 2배라서 원기형이 왠지 웃고 있을 것 같은 비운의 아이돌 캐릭터입니다. 다행히 사냥은 주력기가 one kill이 좋으면서 범위까지 준수하기 때문에 육성하는 재미가 있는 멤버입니다. 거기다가 꾸준히 키워서 시커의 one kill까지 맞출 수 있다면 아케인 리버 지역에서 메소를 쓸어 담을 수 있습니다. 보스 주력기가 단타로 변경되면서 이제는 진짜 보스하는 기분이 납니다. 스포트라이트도 3stack 유지가 편해지면서 여러모로 조금씩 개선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극딜 압축이 빠진 기분이라서 딜적으로는 아직까지 부족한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킹부 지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부디 다음번 벨페에서는 극딜 압축을 받아서 패밀리어가 진정한 용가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잠식 제어로 레프와 스펙터를 자유롭게 활용하는 그란디스의 아수라 백작 아크입니다. 쿨이 각자 돌아가기 때문에 사냥 빌드만 제대로 만들면 사냥 능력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 새악몽과 새흉몽 스킬이 범위가 좋기 때문에 맵에 상관없이 사냥이 좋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거기다가 기동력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타격감 좋은 사냥을 원하는 분이라면 아크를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많은 수의 스킬키를 사용하는 특성상 맵대기가 불가능하고 손가락도 많이 아프기 때문에 재미처럼 연약하신 분이라면 심사숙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체 bind인 황홀한 구속과 극딜기이자 무적기인 60초 쿨에 기어다니는 공포와 120초 쿨의 근원의 기억 같은 어느 정도 기본 util이 있는 편이지만 보스 딜링 자체가 쉽지 않습니다. 레프 상태일 때는 플레인 차지 스킬과 다른 스킬들을 연계해야지만 제자리 공격을 할 수 있고, 마찬가지로 스펙터 상태일 때는 흉몽 스킬을 다른 스킬들과 연계하면서 제자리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빠르게 쿨이 돌아오는 다수의 스킬을 염두에 두고 보스를 시작해야 하기 때문에 남들보다 평딜을 넣는 난이도가 높은 직업입니다. 2분 극딜러가 됐지만 시드링이 3분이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전체적으로 딜량이 부족한 기분입니다. 적당한 연계가 있어서 손맛이 있는 캐릭터라서 약간 타이트한 친구를 원한다면 아크가 정답일 수 있습니다. 다만 손에 무리가 올 수 있어서 강인한 손목을 가진 분들께 추천하고 싶습니다. 오늘은 8개의 해적 직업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생각보다 특색 있는 직업이 많았기 때문에 본인의 성향에 따라서 선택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